약간 회사 그 회사에 내가 높은 사람 서류 검토하는 사람 같지 않아? 오늘 스케줄은 이렇게 되고만. 장비서 잘 준비하도록.
너 할 때 보자. 상욱이다. 안녕하세요. K로그예요.
Hello.
결혼하셨는데 소감 한마디 해주세요.
좋아요. 너무 좋아요.
완벽해. 나 일 년에 한 번 변신하는 날이야. 어, 나도 이제 완벽하게 갈아입고. 어, 어 알았어.
네.
아, 고맙습니다. 고맙습니다. 익숙하지 않네. 매번 하는 거지만. 스익스 좋아합니다. 예, 저 재혁이한테 배웠습니다. 아, 아, 그 녀석.
지금 어느 나라 패션이야?
이제 저 첫 촬영이야.
조던과 지오자의 콜라보레이션? 내 롤모델.
와.
조던과 지오자오 크록스와 콜라보레 트리플 콜라보레이션.
와.
아, 야, 저
일요일이면 장중 바보검 할만하지 않아요?
지원이 다 컸죠. 사회생활도 하고.
좋아요, 저 예쁘게 하기엔 좀 많이 꼬불꼬불.
뭐하냐? 야, 어? 좀 있어 보이. 신개념 묶기.
시작해요. 다, 다.
이게, 아, 이게
아, 이렇게 하죠. 이렇게 하면 되잖아요.
안 되네.
그렇죠. 이렇게 하면 되지 않아요?
뒤에?
나, 나 이러고 사진 찍어.
아니, 안 돼요, 그러고 지금.
아, 너무 짧다.
아, 이것도, 이것도 안 뺐어. 아, 진짜.
너무 짧다.
내가 윤식이가 되게 잘해주냐면 윤식이가 고등학교 후배라 가지고
사진 찍고 있겠지.
아, 그럼 나도. 어.
괜찮나?
어, 여, 네네, 그 상태에서.
세탁소 맡겨놨더니 세탁소에서 딴 거 줬다니까.
아, 세탁소에 손해배상 청구해야 되는 거 아니야, 진짜? 안 돼. 근데 얼추 사이즈는 맞다. 내가 저기 갔으니까 음료수 하나만 갖다 줘. 왔다 갔다 힘드니까.
오케이!
어떻게 해야 되지? 어퍼카 달려?
아, 좋아요, 좋아요, 좋아요.
어, 굉장히.
어이구.
와, 어렵다 이거.
질러, 질러, 질러. 뛰어 이거 해.
포효.
포효해.
아까처럼 네. 왼손, 왼손. 하나, 둘, 셋.
아!
저 방금 포장 더 갈게요. 아 하면서 막.
시험 때 한번 따주시면 되는데 굳이 찍어요. 윤씨.
네. 바꿔먹게. 가위바위보. 아, 약해.
거기 때려야지. 아, 어.
홍기 선수도 그 찍으시면은 바로 정장 갈아입으세요.
얘가 지금 왜 안 찡그려지잖아. 그래요?
네, 네, 그런 식으로. 어, 좋습니다.
둘, 셋.
우리카드 화이팅!
더 장난치, 장난치듯이 카메라.
네.
네.